네, 안녕하세요. 3월 13일 미주알GO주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투자 컨텐츠팀의 박기욱입니다. 제 옆에는 미국 주식 미치다 TV 채널의 장우석 부사장님, 이항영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장우석입니다. 위원님, 오늘 날씨는 좋은데 미세먼지가
네네. 네.
황사, 황사.
있는데 어떻습니까, 위원님?
네네. 아, 저 미세먼지 아주 싫어합니다.
목이
오늘 황사입니다. 황사.
황사입니까? 미세먼지입니까?
황사, 황사.
다른 겁니까? 황사
아이, 다 나쁜 거예요. 다 나쁜 거.
<laughs> 다 나쁜 거 맞습니다.
나쁜 거 맞는데 하여간 미세하게 좀 다른 거죠?
네, 네.
네네네. 오늘 하늘을 보니까 노랗더라고요.
미세먼지하고 황사는. 예, 예. 아, 노랗습니까?
네네.
그럼 예.
저 주식 아닌 거 물어보시면 상식 없는 남자입니까?
<laughs> 하여간 예. 날씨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예.
네네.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어제 발표된 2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밑돌면서 뉴욕 증시의 하락세는 일단 멈춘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 그 스태그플레이션 공포가 이제 우려가 완화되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투자 심리가 회복됐었는데요. 그럼에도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약간 폭풍전야 같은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무분별한 관세 정책에 이제 캐나다랑 유럽에서 보복 관세 카드를 하나씩 꺼내들고 나왔는데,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재보복까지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장의 불안감이 더 여전히 남아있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위원님께서 한번 시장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CPI는 뭐 잠시 후에도 얘기하겠지만은요. 전체적으로 예상치보다 조금씩 덜 나온 게 분명히 긍정적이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최근 들어서 그나마 버티던 방어적 섹터 이런 것들이 대표 필수 소비자 오늘 내리고요.
네네.
반대편에는 기술주가 좀 올라갔고 기술주에서 이제 큰 형들이 좀 올라가면서 주가 좀 약간 반등했죠.
네.
그렇다고 하니까 다우지수가 조금 빠졌어요, 오늘요.
네.
네네.
나스닥이 1% 이상 상승한 거. 그 정도가 뭐 시장의 전반적인 큰 틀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예, 예.
이 관세 전쟁은 매번 이제 바뀌고 있어. 이제 4월 2일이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날인데, 그러다 결론은 뭐 그때까지는 조금 여전히 유연한 태도는 난 갖고 갈 거야.
상호관세, 예, 예.
뭐 얘기 또 큰 형님이 얘기하니까 이거는 아직까지 현재 진행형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진행형이고 일단은 그 아까 말씀하신 그걸 딱 증명하는 게 다우가 빠지고 나스닥 올라간 게 약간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스닥이 무려 1.22% 올라간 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거죠. 그런 거.
그럼 위원님, 그 어제처럼 트럼프가 아주 심한 말을 하지 않으면 반등이 나오는 거고, 또 반등이 나오다가도 아주 심한 말 하게 되면 또 빠지고, 이런 트럼프 입에 아직 달려 있죠, 시장이.
네네. 네네.
예.
트럼프 입은 열려있는 분인데다가 이분은 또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잖아요.
열려 있죠. 예. <laughs> 예. Strongman이죠. 예,
네네, 그쵸.
네, 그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당분간. 네.
일단 그렇고요.
네.
그렇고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어제 올라온 게 좀 힘이 됐던 걸로 좀 보여집니다. 예, 예.
네, 네.
네네. 그 다음에 이 heatmap 보겠는데 heatmap에서 아까 위원님 말씀해 주신 대로 M7 종목은 이제 초록색인 반면에 지금 필수 소비재,
야.
네.
그다음에 제약주, 그다음에 통신 이런 경기 방어주들이 지금 하락세가 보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딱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안에서 큰 것 중에서는 애플 정도만이 좀 떨어졌고요.
예. 애플만, 예.
제약주가 좀 그동안 강했던 것들이 쭉 흘러내리고요. 나머지에서는 큰 의미가 없죠. 예.
시장이 다 같이 못 가는 겁니까, 위원님 이거? 같이 올라오고 같이 빠지고.
같이 올라가는 거가 딱 2월 중순에 그랬었거든요.
예, 예.
네네.
그러면서 그 당시에 보면 무슨 뭐 퀄리티 주식이다, 그리고 모멘텀 주식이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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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value 주식이다, 성장주가 다 사상 최고가 같거든요.
네, 예.
그건 제가 그날도 말씀드렸는데요. 그거는 쉽지 않은 거예요.
예. 약간 우매한 질문이긴 한데 테슬라, 엔비디아 급등은 그냥 단순 반등 이상 아무것도 아니죠, 위원님?
네.
예.
약간 고급진 말을 해드려요? 아니면 고급진 말이요?
아, 고급진 말 예, 부탁드립니다. 예.
고급진 말은 영어로 하면 dead cat bounce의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야죠.
Dead cat bounce.
물론 늘 말씀드리지만 저 같은 사람, 부사장, 특히 저같이 오랫동안 일하는 사람은 오늘 테슬라가 올라간 이유 1시간 동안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예, 예, 예.
올라가야 돼만 이유도 또 1시간 동안 얘기할 수 있지만 또 반대로 내일 떨어지면요.
예.
똑같이 1시간 동안 왜 떨어지는지 1시간 동안 얘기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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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큰 의미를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이제 어제 발표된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는데요.
네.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는 잘 나왔는데 완화됐다고는 하지만은 일각에서는 이게 이제 소비 침체 신호가 있다, 남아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어떤 부분인지.
네, 그것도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네 가지 지표만 보시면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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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어, 헤드라인, 네, 근원, 그리고 일반 CPI, 그리고 각각에 대해서 YOY, 전년 동기 대비,
예. 예, 예.
네네.
아니면 MOM, 전월 대비.
예, MOM, 예, 예,
MOM.
그 네 가지가 모두가 공교롭게도 0.1%포인트씩 덜 나왔어요.
예, 예. 덜 나왔죠.
덜 나온 것 자체는 호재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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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추세적으로는 분명히 내려가고 있고 그동안 한 세 달 정도 약간 위로 꼬르들었던 그런 전월 대비 이런 건 전년 동기 대비 약간 내려갔기 때문에 다소는 긍정적으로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전화 얘기보다는 전 세계에서 이 채권 시장에서 가장 큰 사람이 블랙락의 릭 라이더 형님이 계십니다.
네, 예. 릭 라이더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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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고의 영향력을 갖고 있는 분인데 그분이 얘기하는 거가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예, 이건 이제 몇 달 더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저는 거기에 답이 있다고 보죠.
네네.
너무 흥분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잠깐 잘 나왔던 지표일 뿐이죠. 그죠? 예.
다만 이제 아주 긍정적으로 본 사람들은 지난주부터 해서 딱 말이 맞게 떨어져 있어요.
예.
네네.
긍정적으로 본 사람이 그레이트 랠리가 있다면서 딱 이번에 PCE 그리고 CPI 덜 나올 거라 그랬잖아요. 약간 낮춰 나왔고요.
예, 나쁘게 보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하신 그대로 리테일 세일즈 보자 다음 주에 그런 건데 물론 봐야겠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어서 볼 필요 없이 딱딱 끊어서 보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보면 또 부산이 엊그저께 보여드셨지만 굳이 이제 천명일을 보면 이제 최근 한 50년 동안 저점이 3월 12일이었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딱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하여튼 시장은 아직까지 이 시장을 어렵게 만든 가장 큰 요인은 관세 전쟁이 현재 진행이다. 확정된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요. 예.
예, 아직까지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은 금리인하 기대감인데 세 번으로 되고 있는데 세 번 이상 안 늘어나더라고요, 위님.
네, 세 번이요, 세 번.
이게 max죠, max.
아, 세 번 이상 늘어나면 더 이상한 거죠.
예. <laughs> 죄송합니까?
지금 경기가 더 이상한 거죠.
일단 3월 19일 동결이고요. 동결이 요때 점도표 찍으면 조금 더 변화가 없을 겁니까?
네네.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 세 번 그냥 유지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없을 걸로 보이니까 참고하시고, 예, 6월과 9월, 12월에 하는 걸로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예, 3개월 딱딱 잘 돼 있습니다.
아, 3개월에 한 번. 예. 점도표, 점도표.
예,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이 지금 S&P 500 지수가 이제 18년 10월과 비슷하다.
네.
이 말은 이게 트럼프 1기 때랑 비슷하다. 이 말씀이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죠?
근데 굳이 같이 비교한 건데 이렇게 되지 않겠지만 자꾸 우리는 이제 바닥을 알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는 것
네네.
네, 그렇죠.
같아요. 근데 이걸로 보게 되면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위원님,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S&P 500 지수의 바닥을 누구도 못 맞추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거 안다고 얘기하는 사람은요, 제가 봤을 때는 반사기꾼이고, 지나고 나면 다 맞췄다는 사람들이 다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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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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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그거 완벽한 사기꾼들이죠.
예. 근데 그 알면서도 바닥을 알고 싶어하는 우리의 심리가 정상,
그건 인간의
그 인간이 정상이죠.
그죠. 인간의 심리, 예, 예, 정상입니다.
예, 그건 마치 신에 대한 희구 뭐 이런 것들이죠. 예전에.
약간의 뭐 도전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그거 궁금한 분이 없겠습니까? 투자하시면서? 그렇죠?
그거는 선사시대부터 있었던 거죠.
예, 있었던 거예요. 예, 거기까지만.
궁금하죠, 인생은. 예.
그 다음에 뭐 찍거나 하지 마시고 궁금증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그 오랜 기간 동안 빠진 흐름을 결국 상승으로
예.
네.
바꿀 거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걸리지 않을 걸로 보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저희 다음은 이제 국채 수익률이랑 미국 달러 한번 살펴보실까요?
예, 금리는 이틀째 올라 4.316%까지 왔고요. 왔고 달러는 보합권입니다. 136인데 혹시 달러 원은 어떻습니까, 의원님?
이상합니다.
예.
1450. 그거 안 바꿔.
안 깨지네요.
1450,
145 something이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요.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딱
50,
그러니까요.
거기서만.
아, 걱정입니다.
혹시 업데이트 새로 고침 안 하신 거예요, 의원님?
왜냐면 딱 보면 알죠.
예, 예.
그 달러 엔 같은 게 보면 좀 내려갑니다. 지금 엔화 강세.
아, 맞아요. 엔화 강세. 예, 예.
우리나라를 보면 많은 분들이 N1이거든요. 정확히
네네.
예, 예, N1, 예.
표현하면요. 지금 이게 뭐 970원, 80원이니까 몇 달 전에 지금 850원대 뭐 일본 여행 갔던 분이 계시잖아요.
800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맞죠, 맞습니다. 예, 예.
많잖아요. 지금 970원이니까 아마 일본 엔화 사겠다는 분들은 아마 1,000원 이상 줄걸요.
1,000원.
1,000원, 와.
네.
그래서 지금 상대적으로 미국 대비 통화가 좀 올라오네요.
사겠다는 분, 현금 사겠다는.
국내만 그렇고. 그죠? 예.
우리나라가 지금 divergence 되고 있죠.
예, 예, 예.
정확히 표현하면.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103.6이라는 이 가격이 트럼프 당선 때 그 가격이거든요.
네네.
예, 예.
그러니까 트럼프 당선이 모든 것이 제자리 갔습니다.
다 엄복했고, 장은 더 빠졌고요.
제자리로 돌아왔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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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예. 예, 다
아무튼 예.
아니, 트럼프 대통령 말씀하셨잖아요. 야, 조금만 참아.
과도기.
In transition.
예, 과도기.
Period. Just period.
예, 과도기.
예.
과도기가 너무 길어갖고요. <laughs> 무서운 과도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독이라기보다 이제 점점 빠지고 있는 <laughs> 분위기야.
예.
우리는 미국을 강하게 만들 거야. 예.
그렇죠.
믿어서 보세요. 네.
지난 보니까는 뭐 금리 내려오고 에너지값 내려와서 좋다고 말씀하시는데 증시만 안 내려오면 좋은데 같이 내려와갖고 좀
네.
네네.
힘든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
네.
다음 넘어가서 일단 그 연일 하락세를 보였던 뉴욕 증시가 이제 하락을 멈추고
예.
네.
반등을 오늘 했습니다.
네네.
일단. 근데 이제 하지만 그 전일 저희가 계속 전해드렸듯이 주요 IB에서는 투자 의견을 하향 조정하겠다 한다 이러면서 과연 바닥이 오늘 상승이 바닥일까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준비해 주셨는데 어떤 내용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그 바닥을 알려고 그러면 저기 나가서 제가 딱 차트 띄워놓고 선을 그으면 좋은데, 그건 넘어가고, 예.
<laughs> 네. 그래서 그 차트 그려오셨잖아요.
예. 근데 딱 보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는 3일째 반등했지만 200일선 이하에서는 굳이 매수 필요 없다 말씀도 드리고, 혹시 위원님 그 두 번 이상 이틀 연속 올라온 폭이 거의 한 달 만에 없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현재 보면.
진짜요? 어이구, 어이구, 왜,
없습니다, 위원님. 2월 19일이 없기 때문에, 아니 이틀 올라오는 게 그렇게 힘든 겁니까?
진짜 그렇게 힘드나요? <laughs> 참나.
이게 2월 19일이 없으니까 제가 보기에 진짜 바닥을 증명하려고 그러면 최소한 이틀 연속 올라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야, 이거. 네. 네, 그렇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은 제가 아까 얘기한 그대로 그냥 dead cat bounce가 아닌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얘기하는 이 부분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네. 네, 네. 네.
네.
지켜보시고 일단 200일선까지 올라오는 모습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 분석은.
네.
자, 그리고 얘기했던 골드만삭스가 제가 보기에 첫 번째 하향인 것 같은데 OPS가 내려갔거든요, 위원님.
네네. 네네네네.
요거 6,200은 뭐 높은 건 아니지만, 낮은 건 아니지만 6,500, 6,200 내는 것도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지난번에 얘기했던 GDP 내리면서 약간 의견을 제시한 거고 EPS 내려갔습니다. 268에서 262까지.
요거 때문에 내린 거죠. 딱 요만큼.
요거 내린 건데 결국 트럼프 관세가 기업 이익에 영향이 있는 거죠, 일단.
예, 예, 딱 요만큼. 당연히 영향이 있죠. 왜냐하면 이 부분은 정확히 얘기하면 우리 시겔 교수가 얘기한 거랑 똑같잖아요, 지금요.
예, 예. 예, 예. 제레미 시겔 교수, 예, 예.
네네, 제레미.
그게 근데 누구나 얘기하는 거 다 똑같은 스토리입니다. 시티도 마찬가지, JP모도 마찬가지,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다 똑같은 얘기예요.
네, 예.
지금 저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관세 전쟁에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나 하니까 사람들이 소비도 지금 좀 불안하잖아요.
네네.
소비라는 거가 현금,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현금 갖고 내가 한 방에 사면 문제가 없어요.
네, 예.
근데 보면 대부분이 우리나라 주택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그 물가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네.
예.
그럼 내년에 내가 수입이 늘어날까 안 늘어날까? 내년에 지금 그 모기지하거나 아니면 월세로 갖고 할부 내야 되는데 지금 내년 물가 올라가는데 내년 똑같이 150달러씩 할부 내는 거가 내년에 부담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러면 또 기업들 입장에서 보더라도 지금 내년에 지금 멕시코에서 공장을 더 돌려야 되나?
아, 예. 음,
아닌가? 아니면 미국으로 다시 갖고 와야 되나?
음, 음,
아니면 호주는 괜찮다. 이거 호주로 가서 공장을 돌릴까? 다 머리 아픈 고민이 많으니까 뭔가 사업 계획을 확정할 수도 없어요, 지금요.
음. 아, 그렇죠.
누구나 똑같은 소리예요.
음,
소비자, 개인, 그러니까 투자자도 더욱더 마찬가지죠. 이 세 가지 모두가 지금 정신이 없는 거예요.
음, 음.
확정이 안 돼. 우리가 주식시장에 제일 쓰는 건 뭐예요?
확정이 안 되죠. 예.
불확실성, 영어로 uncertainty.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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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예요, 지금요. 네.
그럼 혹시 골드만이 첫 번째 하향이지만 앞으로 또 나오겠죠, 이런 것들이?
저는 좀 내려갈 가능성이 크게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예, 예, 예. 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대부분이 지금 목표 그 주당 이익 전망치가 내려오고 있고 이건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예. 당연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목표 지수가 너무나 뻔하잖아요.
예.
S&P 500 목표 주당 이익의 전망치 곱하기 PER이거든요.
그렇죠.
그게 가만히 PER이 가만히 있다 그러면 전망치가 내려가면 이건 내려가는 거죠.
그렇죠.
이거 불가피합니다, 그냥.
원래 시장 전망치가 270 정도 했었죠, 형님.
아, 275만 가는데 골드만삭스 좀 낮게 보긴 했었죠.
예, 예. 그리고 낮게 봤습니다. 예.
예.
낮게 봤는데 260이니까 조만간 저는 개인적으로 2, 5를 볼 수 있지 않을까. 250까지 대를. 예, 그런 것도 염려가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차피 내리면 당연히 지수가 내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렇죠.
내려갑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정해져 있습니다. 이건. 예.
예, 그럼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동입니다. 자동.
예, 예.
두 번째는 어제 얘기했던 시티그룹의 미국식 투자 하향인데 요거는 위원님 얘기했지만 어떤 미국만 다른 거 투자하라고 분산 차원이 아니고
시티그룹.
예.
미국을 좀 덜 하라는 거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미국 주식을 덜 하라고 그러면 좀 기분 나쁜 거 아닙니까, 위원님?
예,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뭐 그냥 우리가 그냥 가볍게 받아들이고 오히려 유럽과 중국을 매입하기보다는 그냥 참고하면 되는 겁니까? 진짜 움직입니까 이게?
예, 뭐, 예, 좀 여러분들 원하시면 유럽, 중국 사는 건 뭐 저희가 뭐 말할 수는 없어요.
예.
그렇지만 미국에 대한 대상과 우리나라 사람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미국 주식을 하시라는 거 입장에서 보면 그만큼 미국은 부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익 전망이 뚜렷하게 나오고 기업에 익숙한 것들이 많으니까 하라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유럽은 미국보다 훨씬 브랜드가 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럽을 하시려 그러면 특정 종목을 하시던 아니면 대표적인 VGK 같은 ETF를 하시건 거기까지는 오케이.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중국만 하면 제가 뭐라고 말할 게 없어요. 중국은.
네.
이익 전망을 여러분 어디서 확인하십니까? 지금 이거? 신뢰성 어떻게 확인해요? 네. 답이 없잖아요.
예, 없죠. 예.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시겠다. 자신 있다. 그 특정 주식 하겠다. 하시면 돼요.
네.
그렇죠. 저희는 노코멘트죠.
그렇습니다. 이제 좀 더 잘 나가면 우리 주인님이 아시겠지만 이제 미주알GO주알 아니고 유주알 고주알, 중주알 고주알, <laughs> 유럽도 잘 나가는 모습 나와주면 이제 아직 안 나오는 거니까 그냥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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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만약에 유주알 고주알 나오면 그때 또 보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네, 또 유럽은 다시 말씀드리면 VGK인가 있을 VGK 대표 세상에서 가장 큰 ETF이기 때문에 그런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VGK 대표 ETF 가장 큰, 예, 큰 ETF, 예. 라고 말씀드리고 참고로 그게 스톡스 600 추정한 ETF가 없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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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VGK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인데
네.
예.
테슬라네요.
테슬라, 우리 주인님 좋아하는 테슬라 종목인데 최애 종목이죠. 근데 테슬라 종목도 장이 올라가지만 어떤 매도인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 위원님 보시기에 매도인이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좀 어려워지고 있는데 사실 이것도 실적이 감소되는 게 우려이기 때문에 빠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당장은 좀 개별 종목도 매입하기 좀 어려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다만 이제 JP모건이 그 2년 연속으로 지금 딜리버리가 부족할 수 있다 하면서 목표 주가 내렸는데 뭐 어느 안 좋게 보더니까 그러려니 보시면 되겠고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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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건스탠리는 여전히 430달러 다시 확인했어요.
아담 조나스.
네네.
예, 예, 예.
예, 다만 위아래는 약간 아래를 좀 낮춰놨기 때문에 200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렇지만 여전히 430 목표 지수 하는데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음.
네.
우리가 스티펠에서 모닝 컨설트랑 설문조사한 걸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말씀해 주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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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설문조사하면서 net preference가 지금
네네네, 보여주셨죠.
음, 음,
3까지 떨어졌다. 사상 최저 수준. 2018년에 39 가던 거가 지금 쑥 떨어졌다 얘기했는데 지금 그들이 공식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모건 스탠리에서 트위터는 어디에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했어요.
예.
그래서 250명에서 답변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뭘 물어봤냐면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 테슬라 주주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그냥
음, 어, 네, 예.
네네네.
일반적으로 그냥 공식적인 통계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음, 음,
모닝 컨설팅은 통계적 의미가 있는 거고 이건 그냥 돌린 겁니다.
음, 네,
설문조사 간단히 뭐 유튜브를 했는지 트위터에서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물어봤어요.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참여, 정치행동 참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영향이 있냐 없냐.
음,
딱 이런 거 물어봐요.
음.
첫 번째는 이 테슬라의 경영 활동에 영향이 있을까 없을까? 45%가 영향이 있다고 대답했고요.
아, 예, 그렇죠.
네네.
예.
40%는 엄청 있을 것이다. 그래서 85%가 영향이 엄청 나쁜
아,
있다.
악영향이 있다를 얘기했어요.
어, 아, 얼마 안 되는, 예,
3%는 긍정적, 15%는 난 모르겠다 했어요. 또 하나 딜리버리가 줄어들 것에 대해서 한 65%가 줄어들 거라고 얘기했어요. 이거는 여러 가지 떠나서 그것이 그거의 일반적 심리다.
예, 습니다.
모건 스탠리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 상태가 지금 해소가 돼야 될 것 같다.
그런데 그 도찌 근무를 1년 더 한다고 했던 일론 머스크 말을 들으면 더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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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년 더 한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주시장에서는 악영향을 보셔야 되겠죠. 다만 이거 아무도 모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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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그럼으로 인해서 소위 그 full SD 해갖고 테슬라 로보택시 더 빨라진다 그러면 호재 인식할 수 있어요.
음, 음, 어, 어,
네네, 그쵸.
호재 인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아무도 모르는 게임입니다.
그렇죠.
아무도 모르는 게임.
예, 그렇죠.
다만 지금 현재로 보면 미국의 사람들, 미국의 소비자나 테슬라 주주들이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예, 음, 음.
네네.
거기까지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 개별적인 종목도 지금 관세 영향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있다 보니까 전망을 다 내리더라고요, 가이던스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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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론 머스크는 이번에 그 인터뷰를 통해서 앞으로 향후 2년간 within 2 years라고 그랬습니다.
예, 예, 예.
정확한 within next 2 years에
아, 피어지. 예.
네네.
생산을 두 배로 늘리겠다고 했거든요.
음, 음.
또 한번 자신감 얘기했는데 두 배 하려고 그러면 공장을 해야 되는데 공장을 지금 네바다 하나 더 늘리는 게 있거든요, 라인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그런데 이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작년 초까지만 하더라도 멕시코에서 모델 2 얘기했잖아요.
음, 음. 예.
네.
멕시코 쏙 들어갔죠. 왜냐하면 지금 멕시코 가면 <laughs> 관세를 지금 때려맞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그렇죠.
지금 이거는 머리 아픈 거 아니다.
음, 음, 음,
다만 일론 머스크는 여전히 자신감. 그렇지만 말씀드렸다시피 한 언론에서는 그 인터뷰 영상을 보고 똑같은 걸 보고 나서 close to tears, 거의 울을 정도였다.
음, 음. 아, 울 정도였다?
네, 이거 각자 판단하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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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있는 걸 그대로만 보여드리고 저는 여전히 일론 머스크를 좋아합니다. 다만 딱 그렇게 보셔야 되겠죠.
좋아하고 있고 서학개미도 최근에 계속 매입을 하고 있는데 혹시 그렇게 끊임없이 매입하는 그 서학개 분들의 심리 혹시 어떻게 분석이 됩니까?
네.
계속 예, 이해되십니까?
충분히 이해되죠. 예.
계속 사는 거. 예, 무한 매수.
계속 사죠. 무한매수까지는 잘 모르겠으나, 예, 여전히 저 좋아하면 물타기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무한 매수법 비슷한 거. 예, 예, 예. 어떤 확신, 위원님 일단 확신이 가슴 깊은 곳에 있는 게 아닌가. 테슬라 일론 머스크에 대한 확신.
있을 수 있죠. 예, 그리고 이제 떨어지니까 또 물타는 경우가 많이 있죠.
예. 예, 예, 예.
예. 전 뭐라고 그러진 않습니다.
예.
그런 거.
않지 않지만 그런 게 심리가 있다 보니까 계속 매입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그러니까 예, 실적이 되게 중요한데 위원 요건 좀 위원님이 좀 아프게 보는 그림 아닙니까, 이거?
실적.
아, 그렇죠. 이거 S&P 500이잖아요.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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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체적으로 이익 전망이 좀 하향되고 있는 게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죠, 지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거 어떻게 합니까, 위원님, 이러면?
근데 이렇게 나오는 것 자체가 관세에 따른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오늘 영어 공부할까요?
<laughs>
Uncertainty. 주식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건 uncertainty.
예.
불확실성을 제일 싫어하잖아요. 딱 그거다.
예, 그렇죠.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거 해결되는 방법은 4월 1일이 됐건 뭐가 됐건 간에 전쟁이 붙건 어떻게 되는 건 관세가 한번 나오면 그걸 딱 끝나면 돼요.
예. 딱 끝나고 명확하게, 클리어하게, 예, 예,
근데 자꾸 이렇게 하고 나서 야 봐줄게. 쟤는 아니야? 쟤는 봐줄게? 이러면 머리 아픈 거예요 지금요. 그게 불확실성이다.
예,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렸잖아요. In transition.
예, 그렇죠.
과도기야. 조금만 기다려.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도 실적 때문이라도 저희도 적극적으로 바닥이라고 얘기하기 어렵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어쨌거나 좀 뭔가 좀 방어적으로 좀 대처가 필요한 게 아닌가 싶어서 말씀드렸고, 예, 예, 예.
네, 네. 제가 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테슬라는요. 테슬라는 뭡니까? 결국 자동차 회사잖아요. 자동차가 잘 팔리는 거 보여줘야 되겠고요.
자동차? 아, 인도량이 증가하겠죠, 당장.
또 이 그림, 요 그림 다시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우상향이 돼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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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 우하향인데요?
그러니까요.
예, 어렵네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지금 당장의 반등을 바닥이라고 하기에는 좀 이르다. 결론인 거죠, 결론?
아, 부사장님 혼났잖아요.
예, 예.
부사장님이 서학개미 심리 알아서 맞죠.
왜요?
우리나라 심리 알아서 뭐합니까? 미국 현지자 정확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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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제가 어저께 그저께 오늘도 말씀드렸잖아요. 미국 현지의 소비자들의 심리는 모닝 컨설트 보여드렸잖아요. 그게 거기 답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예.
일단 그 이 불확실성이 가득한 시장에 오늘 이제 주요 일정이나 실적을 한번 살펴봐야 될 건데.
예, 예. 보기 전에 잠깐 제가 그 왜 심리가 궁금하냐면, 만약에 확신에 차서 테슬라를 매입했다 그러면 그 마음이 습관이 돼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돈을 못 버는 기업도 그렇게 집중 투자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걸 방지하는 거 말씀드리고, 왜냐면 예전에 그 저희 니콜라 같은 기업들이 상장 폐지가 했는데 그 집중을 매수했던 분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걸 조심할 차원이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지표가 있는데 PPI는 뭐 그냥 가벼운 거 아닙니까? 가벼운 거?
아니, 의미 없어요.
의미가 없을 것까지.
아니, CPI로 끝났습니다.
예, 예,
그거.
오히려 저 채팅창에 그 이제 말씀해 주셨던 미국 현지 소비자 심리 포커스 하는 게 낫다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금요일 날 저녁에 발표되는 게 소비자 심리 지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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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죠,
있잖아요.
예, 예, 있죠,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기업은 달러 제너럴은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간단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도키사인도 오랜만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인하는 기업이죠, 이거? 전자서명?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진짜 사인. 네.
얼타뷰티 화장품까지 보시면 좋은데, 얼타뷰티도 아마 전망을 좀 내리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그것도 거의 얼타뷰티에 나오는 화장품도 제가 보기에는 거의 95% 이상 외국에서 만들거든요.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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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습니다.
다 관세 매기는 종목들이라.
예, 예. 관세의 주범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10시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장우석 부사장님, 이항영 위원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